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코드마스터라는 사이트를 오픈을 했습니다. 박수. 착착착착착착착착. 자, 이 코드마스터에서 제가 이제 유니티랑 C 프로그래밍 강좌, 일단 가장 먼저 유니티를 통해서 유니티가 이제 C 프로그래밍 기반으로 게임을 제작하는 이제 게임 엔진인데 C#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에는 어떤 내용을 주로 배우냐면 이제 기본 문법이랑 이제 자료 구조, 그리고 객체 지향에 대한 개념, 아마 게임을 만들게 되면 꼭 알아야 되는 개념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들부터 이제 실제로 이렇게 간단한 기본적인 문법에 대해서도 배우고, 그리고 그 후반부에 대해서는 직접 게임을 좀 만들어 보면서 실제 게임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왜 이 프로그래밍을 배우면서 직접 게임을 제작해 보는 것까지 강의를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 여기서 지금 이거는 클래스가 이제 완성이 돼서 C 프로그래밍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유니티에서 RPG나 게임 개발을 실제로 바로 실전에서 해도 돼요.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기초가 잘 안 닦여 있으면 다시 이쪽 프로그래밍 쪽으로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기초가 근데 잘 닦여 있으면 유니티 문법을 또 배우고 유니티 method라고 하는 유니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기초가 잘 닦여 있으면 유니티 기능을 잠깐 잘 몰라도 또는 신기술에 대해서 잘 몰라도 그냥 만들어서 쓸 수 있거나, 아니면 유니티에서 예를 들어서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이제 물리 적용시키는 주로 이제 중력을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포물선을 그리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유니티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나 이런 게 좀 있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 이제 프로그래밍에서 직접 만들어 보면은 유니티에서 만들려고 하면 이제 3D로 만든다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material이라든지 텍스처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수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일단 프로그래밍으로 기초를 잘 닦여 있고 여기서 이렇게 실습을 해본다는 건 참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누구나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강좌를 오픈했고, 아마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시작으로 제 생각에는 이제 초급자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이제 게임을 직접 만들면서 이 기본이 되는 암기 위주가 아닌 이제 문법 설명 대신에 직접 구현하면서 예제 위주로 실습을 했던 학습 방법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앞으로 이제 게임 개발을 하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이제 컴퓨터 공학과에 전공을 해서 실제 게임 회사에 입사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만든 강의이고, 이 강의는 필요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제로 오프라인 강의도 요청을 받아서 하게 되면 많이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나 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의 문법이 특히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C 프로그래밍이라고 한다면 자료 구조가 좀 대표적으로 좀 어려워하고 처음 배우는 친구들이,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클래스, 그리고 뭐 반복문, 뭐 이 정도가 좀 어려워하죠. 초반에는 어려워할 수 있죠. 처음 배우는 언어니까. 이것도 이제 컴퓨터랑 대화를 하는 언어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예제를 많이 담으려고 좀 노력을 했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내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유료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주얼 스튜디오도 유료 클래스, 그러니까 유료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제 프로 버전이나 뭐 이렇게 유료 버전이 있는데, 이 강의는 무료 버전, 그러니까 freeware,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버전으로 진행을 할 거고, 초급자 기준에서는 그 정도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실제로 초급에서 많은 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이제 뭐 연산자 좀 하고 뭐 method 좀 해주고 그리고 이제 클래스 좀 얘기하고 그렇게 끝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거의 모든 책이 아마 그럴 거예요. 거의 제가 알고 있는 거의 90% 책들이 그렇게 하고 다 끝나는데, 사실 그렇게 하면 저는 그 단점을 좀 보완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거기서 기초가 되고 이게 이제 유니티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이제 그 C샵에서도 이제 .NET 개발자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국내에서는 이제 뭐 자바 시장이 웹 시장에서 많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NET으로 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 유니티도 어떻게 보면 그 C샵의 베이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어느 정도 C샵 프로그래밍이 중급 이상은 저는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이제 유니티에서도 자유자재로 좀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보면서 어떤 방식으로 이게 사실 이렇게 RPG를 텍스트로 만들어 보면서 이게 유니티에서도 사실 텍스트가 아닌 이제 3D 모델링이 되어 있는 object를 컨트롤하는 거라서 사실 똑같아요. 개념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부분이 큰 도움이 될 거다. 아마 기초를 잡는 데 있어서 한 방에 이 강의로 끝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강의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은 코드마스터라고 치면은 지금 이제 회원가입하게 되면 5,000원 쿠폰을 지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저는 강의를 또 오픈을 했으니까 많이들 방문하셔서 필요하시다면 구매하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